이라크 모술의 유누스 모스크라 불리우는 요나의 무덤이 있습니다. 지금은 예전만큼 힘이 없지만 한때는 전 세계를 공포에 몰아넣었던 아이에스 무장단체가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요나의 무덤을 폭탄으로 날려버립니다. 그 후 구약에 관련된 기독교 유적들을 폭탄으로 차례로 파괴하는 만행을 저지르죠. 아이에스는 문화재 파괴 행위를 종교적 정화행위라고 하며 합리화했습니다. 아이에스는 기독교 문화재 파괴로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켜 자신들이 극단주의 세력의 중심임을 선포하는 것이 그들의 가장 중요한 의도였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들이 발생합니다. 아이에스가 이 유적들을 파괴하면서 성경의 지명과 성경의 인물들을 재조명해주는 발단이 돼버렸습니다. 평생 알지도 못하고 들어보지도 못했던 기독교 유적들에 대하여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다시 한번 구약성서의 역사성을 점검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었죠. 더 재미있는 사실은 유적을 파괴하는데 중소형 문화재, 즉 운반할 수 있는 문화재는 유럽과 북미 등으로 밀수출해 돈을 벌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중소형 문화재가 유출되며 그동안 알려져 있지 않았던 기독교 문화가 전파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건이 발생합니다. 요나의 무덤이 파괴된 지 팔 개월 후 예전에 아이에스가 요나의 무덤을 파괴하기 위해서 침투용으로 파놓은 터널을 발견하게 되죠. 그런데 그곳에서 오랜 세월 묻혀있던 진짜 보물들이 발견됩니다. 아이에스가 요나의 무덤 아래 파놓은 네 개의 터널에서 고고학자들은 일곱 개의 이천칠백 년 된 고대 상형 문자들을 발견합니다. 이 상형 문자들은 성경에 언급된 아시리아 왕의 통치와 관련된 것들입니다. 성경의 역사를 더 확실하게 입증해주는 증거물이 나타난 것입니다. 가짜는 파괴되고 진짜가 나타난 것이죠. 이 발견된 상형 문자에는 아시리아 왕 에살핫돈이 비씨 육백팔십일 년부터 육백육십구 년 사이에 통치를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문자가 정말 놀라운 것은 열왕기하 십구 장 사십칠 절, 이사야 삼십칠 장 이십팔 절, 에스라 사 장 이 절의 말씀들을 입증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요나서에 대해서 더 이상 사실이냐, 신화냐의 논란을 확실하게 잠재우게 되는 강력한 증거도 발견됩니다. 요나의 사실성이 명확하게 입증된 사건이 되어버리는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아이에스의 문화재 파괴 활동 덕분에 수천 년 동안 묻혀있던 역사적 진실이 드러난 것이죠. 정말 재미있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가 놀랍지 않습니까? 중동 관광산업의 일 등 공신이었던 기독교 문화유적이 사라진 것은 진심으로 마음이 아프지만 그로 인해 성경을 더욱더 확실하게 입증해주는 보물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놀라운 사건이 과연 이것으로만 끝이 났을까요? 아이에스의 만행은 오랜 세월 그 누구도 해결하지 못했던 기독교의 껍질을 제거해 주었으며 이 역량으로 말미암아 모든 아랍권의 나라에서 복음화율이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이란의 기독교 복음화율의 수치는 전체 인구의 수치에서 세계 일 위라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기독교 변증가들의 대부분이 이슬람에서 개종한 젊은 기독교 세대들입니다. 이들은 코란에서 벗어나서 철저하게 사실로 기록된 복음을 받아들이며 목숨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가 가장 소홀히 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성경의 진리는 생명을 살립니다.